이재명 대표가 그러면 이번 대선에서 주의할 점이나 또는 포커스를 줘야 될 점은 뭐라고 보십니까?
그거는 본인이 잘 알아서 하겠죠. 네.
그 말씀 맞는 말이고.
다만 이제 중도보수 정당 이 얘기 때문에 약간 시끄러운 것 같은데 one dimensional positioning game이라는 게 있습니다. One dimensional positioning game. 그러니까 긴 골목이 있어요. 거기 100가구가 살아요. 편의점이 하나 있으면 독점이죠. 편의점이 두 개 있으면 어떻겠어요? 경쟁이 되잖아요. 우리나라는 편의점 두 개 있는 골목 비슷해요. 그 오른쪽에 편의점이 국힘, 왼쪽에 있는 편의점이 민주당. 근데 지금 상황이 어떠냐 하면 국힘이라는 편의점이 저 골목 오른쪽 끝으로 계속 이전 개업을 하는 식으로 가고 있어요. 오른쪽으로.
저 멀어지고 있죠.
네, 근데 사람들은 어떤 편의점을 가냐면 가까운 편의점을 이용하는 경향이 있어요. 네, 민주당 편의점은 어디로 가야 될 거예요?
점점 가운데.
점점 더 가운데로 가서 저쪽이 더 오른쪽으로 하면 계속 따라서 오른쪽으로 더 가면 갈수록 왼쪽에는 편의점이 없기 때문에 이건 다 우리 손님이고 오른쪽 손님을 더 먹게 되는 거죠. 지금 이재명 대표는 이 게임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고요. 적어도 진보 보수라는 노선만을 기준으로 1차원적인 모델을 설정하면 이 게임이에요, 이게.
직관적으로 이해가 되네요.
예. 새로운 편의점이
설명 참 잘한단 말이야.